자, 안녕하세요. 오늘도 수익을 향해 달려갑니다. 자, 오늘은 경남바이오파마 요거 종목 분석을 진행하고요. 그리고 우리 회원님들께 추천 종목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도 수익 보신 분들 수익 요거 인증해 주신 거 한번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 종목은 오늘 한 종목밖에 없습니다. 오공. 조금 더 늦게 매도했으면 좋았을 것을 시장이 하락하는 것이 조금 더 낙폭이 커져서 제가 매도를 하고 현금 확보를 했습니다. 예, 다시 한번 수익을 축하드립니다. 다른 종목들 뭐 오늘 좀 까인 거 있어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는 뭐 현금 비중을 항상 조절하기 때문에 예, 이슈 없이 저희는 다 대응이 가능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오공 수익 보신 분들 축하 말씀을 드리고요. 다 오공이에요. 예, 매수 두 번 하고 오늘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다 십 퍼센트대 수익이고요. 좀 늦게 파신 분들은 아마 아직 이거 다 못 파신 분들도 있거든요. 제가 내일 매도 자리를 볼 텐데 뭐 그분들은 수익이 좀 더 됩니다. 그리고 요거 에스맥인데 요거는 검색식에 나온 종목입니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리고요. 요것도 오공. 자, 오공 해서 오늘은 오공을, 어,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공 말고 오늘 다른 종목은 매도할까 말까 할까 말까 제가 고민 진짜 많이 했는데 일단 한 템포 쉬었습니다. 예, 한 템포 쉬었어요. 내일 하루 더 보고 싶어가지고 한 템포를 쉬었고요. 음, 자, 오늘 그리고 분석할 종목인 경남 바이오파마는 오늘 점 하한가를 갔습니다. 아무래도 감사 보고서 때문에 그런데요. 감사 의견을 얘도 비적정을 받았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주가는 여기 삼천이백 원대에 위치를 해 있고요. 삼천이백 원대는 사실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지지라인이라고 사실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기서 더 내리면은 아, 그러면 이제 코로나 때만큼 하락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사실 더 주워 담아야 될 수 있습니다. 주워 담아야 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고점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아실 거예요. 원래 경남 바이오파마는 유니더스라는 콘돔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전신이. 그거를 경남그룹이 인수를 하면서 경남 바이오파마로 이름을 바뀌었고, 지금은 이거 말고도 얘네가 어, 신규, 어, 바이오 신규 사업을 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신약 개발이나 이런 것들도 하고 있고요. 약간 셀트리온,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처럼 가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은 어, 원래는 이번에 흑자를 또 낸 것도 괜찮아요. 일 분기는 뭐 적자긴 한데 그렇다고 회사가 돈을 못 버는 그런 회사는 아니었습니다. 제조업 기반의 회사였기 때문에. 어, 그리고 라이브 파이낸셜이 여기 대주주로 조금 들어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라이브 플렉스, 예, 그 기업이에요. 그 기업이 여기 이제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얘네가 뭘 꾸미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경남제약, 경남바이오파마, 경남제약헬스케어 이 세 가지의 회사를 가지고 있는데, 어, 그 중에서 경남제약헬스케어, 그러니까 이걸 다시 얘기하면요. 음, 경남제약헬스케어. 아유, 잘못 쳤네요. 경남제약헬스. 얘네가 예전에는 이에스브이라는 회사였어요. 이에스브이. 어, 뭐 여러분들 지금 내비게이션 딱 켰을 때, 차량에 들어가 있는 내비게이션 켰을 때 이에스브이 이거 문구 나오는 그런 내비게이션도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 기업을 경남바이오파마가 인수를 했기 때문에, 어, 얘네가 지금 문제가 생긴 거예요. 경남 그 제약 헬스케어가. 그래서 경남바이오파마가 오히려 지금, 어, 오늘 하한가를 간 겁니다. 왜냐면 얘는 원래 애초에 거래 정지였기 때문에 얘네들의, 어, 최대 주주인 경남 바이오파마가 하한가를 간 거고, 여기 보시면 경남제약 헬스케어가, 음, 횡령 관련된 내용이 있고 자본잠식률 이런 것 때문에 의견 거절이 이번에 나왔어요. 근데 지난번에는 적정을 한번 받았었거든요. 그래서 거래 재개가 된 것도 없이, 어, 이렇게 뭐 의견 거절을 받았다는 것 자체가 얘네가 이제 다시 아마 진행을 할 겁니다. 예, 그래서 제 생각에는, 어, 뭐 그 시간이 이거는 해결을 해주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요거 횡령 혐의, 요것도 어, 횡령 대상 관련해 가지고 어차피 얘네들이 이제 대표가 아니에요. 바뀌었어. 이미 바뀌었고 그 전부터 횡령은 이야기가 나왔던 겁니다. 이미 나왔던 것이 지금 이렇게 뉴스가 나오면서 악재로 작용을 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경남 바이오파마의 가장 큰 문제점은, 어, 자회사 중에 경남제약 헬스케어가, 어, 이렇게 또 의견 거절이 나올 거라고 얘네가 생각을 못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영향을 받고 있는 건데, 음, 요거는 얘네가 회사에서 다시 준비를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것마저도 많이 잘못됐으면 경남제약까지도 문제가 됐을 겁니다. 근데 경남제약은 오늘 오히려 주가는 반등이 나왔어요. 그리고 기업 분석을 보면 사상 최대 매출이 나왔고, 그 얘네도 보면 라이브플렉스가, 어, 얘네들의 어, 대주주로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결국 라이브플렉스, 라이브 파이낸셜 얘네들이, 어, 지금 굉장히 그 크게, 어, 큰 그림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 게 아닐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경남 바이오파마가 또 대주주로 있죠. 예, 서로 서로 지분을 지금 쉐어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경영 정상화나 이런 것들이, 어, 한번 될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음, 어, 국내 기업이고요. 지금 라이브 파이낸셜이 한번 이거 보고 싶다. 라이브 파이낸셜. 이거 혹시 중국계인가 지금? 그러니까 국내 기업인데 중국계가 인수를 했나 싶어가지고 제가 보는 겁니다. 장산, 김병진. 장산이 라이프핀테크, 린엔코리아. 아니네요. 중국계는 아직 아니네. 라이브 플렉스도 한번 볼게요. 이게 지금 중국으로 넘어간 회사들이 몇 개가 있어요. 그런 것들이 나는 조금 별론 거야. 아, 이 보면은 뭐 여기 보면 이상한 청도 이런, 이런 게 쉬운 거야. 청도. <laughs> 아시겠죠? 예, 그래서 라이브플렉스가 지금 대주주로 있어서 얘네들이 다 지금 복잡하게 엮, 엮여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얘네가 빵꾸가 나면 다른 데서 메꾼다는 이야기도 되는 거니까 어, 일단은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좀 하락이 멈출 때를 보셔야 되고요. 한 이천사백 원 여기를 이, 지켜줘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전 저점이거든요. 예, 여기를 지켜줘야 되고 뭐 그 어느 정도 하락이 멈추면 다시 얘는 반등이 나올 수 있고요. 그리고 적정이나 이런 것들 회사가 한번 뉴스를 낼 겁니다. 호재 뉴스 이런 것들. 그러니까 야, 우리가 지금 반기보고서 이번에 의견 거절이 나왔지만 이거를 어떻게 해가지고 원래대로 돌아갈 수 있게끔 우리가 진행할 거다 해서 계획을 한번 뉴스로 내면 그때 반등이 나올 겁니다. 예, 이 부분은 염두에 두고 얘는 투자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경남바이오파마 혹시 모르니까 네이버에 나와 있는 뉴스도 한번 보고, 혈장치료제, 어, 얘네가 원래 <laughs> 코로나 관련, 예, 그런 것도 있었네요. 코로나 관련 치료제로도 어, 재료가 있습니다. 예, 여기 보면 파생상품 금융부채, 여기서 평가 손실이 발행, 발생한 거예요. 예, 그래서 이것 때문에 이번에 얘네가 관리 종목 지정에 플러스, 플러스 감사 의견 거절 부분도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예, 보면 라이프플렉스 경남바이오파마 시세 확장 및 신사업 추진 뭐 이런 것들. 예, 그래서 김병진 회장이 인수한 라이프플렉스, 어, 기존 어쩌저쩌 쭉쭉쭉 나와 있어요. 라이프플렉스 게임 사업에 투자하고, 이게 이제 이전에 나왔던 뉴스들인데 얘네가 이렇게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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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어, 진행을 하고 있었는데, 어, 요렇게 감사 의견 거절이 나와, 나올 거라고 회사도 생각을 못했을 거예요. 만약에 얘네가 서로 간의 지분을 조금 이번 기회에 모집을 하겠다 하면은 하락이 멈췄을 때부터 다시 매집 들어갈 겁니다. 아시겠죠? 예, 그러니까 너무 큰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거는, 음, 오늘 추천주는 오늘 장외에 다시 끌어올린 레이언스로 하겠습니다. 레이언스. 이거 유튜브로 몇 번 추천 나간 종목인데 매집이 그만큼 잘 돼 있는 종목이니까요. 예, 이거 단타로 한번 보세요. 손절 안 되시는 분도 하지 마시고요. 제가 책임져 드릴 수 없으니까 그것도 신경 써서 여러분들이 대응이 되는 분들만 하세요. 모르는 종목을 하는 게 아니에요, 원래. 아시겠죠? 제가 책임 못 져드립니다. 저희는 이거 만 천 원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 오늘 야 매도 칠 뻔했어 하마터면 <laughs> 마이너스 구 퍼센트까지 하락이 나와가지고 근데 버텼습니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거 단타로 내일 접근을 한번 해봐도 좋을 것 같아서 요 종목으로 추천드리면서 오늘 종목 분석 경남바이오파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칠게요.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여러분들께 큰 행운이 따를 겁니다. 그리고 회원가입이나 이런 것도 언제든지 편하게 말씀 주세요. 댓글로 연락처 남겨주셔도 됩니다. 제가 확인하, 확인하고 삭제할 거예요. 예, 고맙습니다.